네, Taucross에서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5시 암흑동맹을 선택한 그레이 1141, 그리고 9시 인간연합을 선택한 칸나칸나, 또 루나로 대세 맵이 돌아간 듯 하다가 Taucross랑 섞여서 쓰이는 것 같아요. 일단 뭐 그레이 1141은 항상 똑같이 하기 때문에 칸나칸나의 build에 따라서 변수가 생기겠네요. 네, 근데 칸나칸나도 업그레이드 warrior 똑같이 할 것 같은데, 그럼 그때그때 컨트롤이랑 진출 타이밍에 따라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War camp와 shelter 동시에 올라가는 그레이 1141, 그리고 war camp 하나 더. 네, 칸나칸나는 barrack 완성한 일꾼으로 정찰을 가고 있고, 그레이 1141은 아직 정찰을 가진 않고 있네요. 그리고 아마 one search 할 것 같아요. 그리고 warrior 하나 나왔고, blacksmith 짓나요? 네, blacksmith네요. 그러면 또 방어력 업그레이드 바로 warrior 찌르기. 아, 이거 네, one search인 줄 알았는데 여기서 꺾어버리네. 네. 그리고 첫 번째 오크로 정찰 가겠죠? 그리고 shelter 아직 철이나 mana를 안 캐고 있습니다. 그레이 1141은 아마 이거 다음에 바로 Chamber of Blood 지으면서 철 캐겠죠? 네, 이제 캐죠? 그리고 아마 Chamber of Blood 바로 지을 것 같아요.
아니네요. 쉘터 짓네. <laughs> 이제 각자 위치는 서로 파악했습니다. 이 일꾼은 아마 들어가지 못하고 죽을 것 같은데 일꾼이 오는 거 알고 있죠? 네, 못 들어가요. 그리고 그러면서 barrack 하나 동시에 들어갔는데 집중력이 좀 아쉬웠네요. 힘들게 들어가 놓고 바로 사망. 그래서 방어력 업그레이드 거의 완료됐습니다. 네, 이제 Chamber of Blood도 거의 완성. 공격력 업그레이드. 사실 근데 오크 파이터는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해도 공격력이 1밖에 안 올라가서, 네, 방어력 업그레이드 하면 방어가 2가 올라가는 워리어에 비해서, 이거 정찰 허용은 안 좋죠. 사실 똑같이 하기 때문에 허용해도 <laughs> 상관없긴 한데, 네, 그래도 허용하면 그냥 기분이 나쁘죠, 기분이. 네, 용감한 peasant가 금도 들고 짐도 있는데 죽였습니다. 그리고 오크를 약 한 부대 가까이 모은 그레 1141. 이거 뭐죠? 본진 자원으로 two chamber. 예, 약간 다르게 하네요. 그리고 이번엔 칸나칸나가 러쉬를 안 가고 오히려 앞마당을 빠르게 가져가는데, 네, 이러면은 이거 오크 못 막을 것 같거든요. 네, 이거 숫자가 차이가 나서 지금 빨리 이렇게 진영을 잡아놓고 싸워야 되는데, 네, 이렇게 뒤로 빠지다가 이렇게 하나 끊기고 이러면은 안 좋은데요. 워리어 6마리 건물 끼고 싸워야겠죠. 사실 이거 건물 끼고 싸워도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 그 와중에 홀드 뭐죠? 이게 러셀런트가, 네, 이게 러셀런트가 나와야 막을 수 있는 건데 러셀런트가 없어서 글쎄요, 게임이 끝날 것 같습니다. 멀티를 하고도 돈이 이렇게 예약 생산을 4천씩이나 할 정도로 돈이 남아있으면은 그냥 barrack을 하나 더 늘리면 되는데, 네, 좀 아쉽네요. 이거는 막더라도 일꾼 피해가 커서 막은 게 아니죠. 네.
그래도 일단 그레이 1141이 아직 앞마당을 안 가서, 네, 여기서 앞마당을 갔으면은 좋았을 텐데, 네, 앞마당을 안 가고 다크엘프 발업부터 하는 걸로 봐서 그냥 로리아나 타이밍에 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 가드 포스트가 2개 정도 지어져야 되는데, 네, 그쵸. 가드 포스트 지어야죠. 그리고 warrior 이런 거 정찰 보낼 때 레벨 3짜리 이런 높은 레벨까지 크기 힘들거든요. 이런 거를 괜히 보내서 죽이면은 이거 나중에 cleric으로 재활용이 가능한데, 이러면 로리아나 경험치만 되죠. 아깝게. 여기 보면 레벨 1짜리 이런 거 보내면 되는데 굳이 4짜리를 저렇게 선택해서 보낼 이유가 없는데, 가드 포스트 하나 빨리 더 지어야 돼요. 이거 더 지어야 돼요. 빨리. 많아요. 네, 그레이 1141도 멀티를 가긴 가네요. 이거 빼야죠. 이거 괜히 죽기만 죽습니다. 그리고 본진 자원으로 벌써 03업제, 네, 아마 뚜껑업을 빠르게 해서 그걸로 타이밍 러쉬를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셀런트가 시기 적절하게 나와서 이거는 이제 막히겠네요. 그리고 castle up 하면서 아처로 전환한 칸나 칸나. 근데 이게 mana를 한 마리만 캐면은 안 되거든요. 네, 이거 가드 포스트가 두 개 있었어야지 안 깨지는데, 이러면 러슬런트 이거 또 죽죠? 왜 여기로 도망가죠? 죽는 자리로. 로리아나 multi-shot mana 빵빵합니다. 네, 이거 이래서 제가 가드 포스트 두 개 지어야 된다 그런 건데 이게 뚫리거든요. 하나만 있으면은. 네, 그리고 아예 Ancient Candle도 안 올리고, 네, 그냥 테크 없이 승부를 보려고 하는 그레이 1141. 사실 저 03업 방삼업이 자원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다른 걸 할 여유가 좀 없긴 하죠. 같이 테크 올리면서 하면은 타이밍이 늦어져서. 근데 또 오크를 뽑지 않고 일단은 다크엘프 뽑고 있는 그레이 1141. 네, 로리아나 빼야죠 이제. 네, 로리아나 맞으면 안 좋습니다. 힐이 없어서. 맞으면 맞을수록 암흑동맹이 손해예요. 근데 이거 러셀런트 죽으면 안 되는데? 여기 cleric도 두고 뭐 하는 거죠? 네, 로리아나 레벨업만 시켜줬네요. 칸나칸나는 러셀런트가 안 죽는 걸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진짜.
<laughs> Cleric 뽑아놓고 마나 아직도 한 마리가 캐고 있고, 아, 이거 일꾼이 본진에 뭐 견제 온 것도 아닌데 너무 적죠? 철도 한 마리고 앞마당에도 철 두 마리밖에 없고, 이러면 총 3마리인데 멀티를 빨리 가져가는 의미가 없죠. 일꾼이 너무 적어서 이게 뭐 저그도 아니고 막 극대화해서 자원 쥐어 짜내기 해서 뭐 이렇게 하고 그럴 수 있진 않거든요. 인간연합이 돈이 그냥 너무 많이 들어서. 그리고 벌써 뚜껑 업그레이드 찍혔습니다. 이거 그나마로 셀런트가 있어야지 좀 cleric으로 버티고 시간 끌고 하면서 그 딜을 받아낼 수 있는데 아처들이 딜할 환경도 생기고 지금 그것도 없고, 네. 게다가 업그레이드는 01 방일에서 멈췄고 불화살은 방금 찍힌 상황. barrack을 5개 갖추긴 했지만, 네, 이제 3마리 캐고 있는데 지금 너무 늦었죠. 그리고 major heal up도 해야 되고, 네, 그러면서 candle 이제 뚜껑업까지 찍고 올리는 그레 1141. 아마 여기서 뚜껑 업그레이드 되고 나서 가면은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제2멀티도 준비하는 그레 1141 철저합니다. 이거 솔직히 이긴 경기라서 저런 거 안 가도 되는데, 네. 그리고 워캠프도 3개에서 더 늘리진 않고 있어요. 뚜껑 업그레이드 완료, 방어력 15죠. 그리고 아처가 지금 불화살도 없어서 공격력 20인데 데미지가 5만 들어갑니다. 5. 안 죽죠. 화살을 많이 맞아도 안 죽어요. 예, 불화살 타이밍 좋게 됐어요. 불화살 빨리 눌러야죠. 불화살 빨리 눌러야죠. 뭐하나요, 칸나. 그래도 그동안 아처가 좀 쌓이긴 했는데, 예, 불화살 눌러야죠. 예, 그쵸. 지금 눌렀죠. 그거를, 예, 가드 포스트가 조금만 있었어도 막았을 텐데, 예, 왜 가드 포스트를 안 지었을까요? 셀린 사망. 이거는 뭐 막을 수가 없죠. 셀런트라도 살아있었으면은, 예, 경기 끝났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